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돌아가서 보고하여 이르되 왕의 신복들이 성전에서 찾아낸 돈을 쏟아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맡겼나이다 하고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으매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왕이 제사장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야의 아들 악볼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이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민족의 근본적인 위기는 외세의 공격이 아니라 말씀을 잃어버렸기에 찾아왔습니다. 패역한 왕으로 평가되는 요아스의 뒤를 이어 왕이 된 요시야는 성전을 수리하고 그의 통치 십팔 년째인 비씨 육백이십일 년경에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단행합니다. 이 개혁은 대제사장이었던 hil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면서 시작됩니다. 그 율법책은 서기관 사반의 손에 넘겨지고 사반은 그것을 왕에게 읽어 주었습니다.
왕은 율법책의 말씀을 듣고 자신의 옷을 찢으며 통회합니다. 그리고 힐기야에게 그와 백성과 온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께 묻게 합니다. 마침내 요시야 왕은 돌이켜 율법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온 나라의 우상과 산당을 없애버렸습니다. 이스라엘 신앙의 사령탑이었던 지도자로부터 시작된 개혁이 온 국민의 신앙개혁으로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종교개혁은 하나님의 말씀의 재발견을 통해 일어납니다. 적에게 나의 중심을 내어주는 패배는 말씀의 부재에서 오는 것이요, 적에게 정복당한 나의 심령을 세우는 일은 오직 나의 심령이 말씀을 만나 말씀의 찔림을 받는 일로부터 시작됩니다. 말씀을 통한 개혁은 개인과 나라와 인류의 앞날을 새롭게 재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생각과 골수를 쪼개어 뜨겁게 깨달아지는 역사가 나에게 일어나기를 사모합시다. 시간을 정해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해 봅시다. 하루 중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우리의 죄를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이 땅의 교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교회를 통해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 어두운 세상을 비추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